네, 안녕하세요. 유심님 반갑습니다. 젬백스가 금요일날 주가가 십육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오면서 오만 사천오백 원에 장을 마감했죠. 지금 장이 끝나고 그 씨에스알 임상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시간외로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보시면 금요일 장이 끝나고 씨에스알 이상보고서를 발표를 했죠. 씨에스알에서 중요한 부분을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부작용이죠. 두 번째가 임상 데이터입니다. 세 번째가 유효성이죠. 이번 임상을 미국이랑 유럽 총 일곱 개 국에서 사십삼 개 기관에서 진행을 했죠. 그 투약을 영 점 오육이랑 일 점 일이로 나눠서 진행했습니다. 지금 부작용에서는 안정성이랑 내약성 평가가 완료됐죠. 이상 반응이 한 건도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부작용 쪽에서는 이 프로파일 이 부분 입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임상 데이터가 영 점 오육이랑 일 점 일이 나눠서 오십이 주로 진행했습니다. 지금 평균 데이터가 사 점 삼공 정도로 계산되고 있죠. 영 점 오육을 투약했을 때는 이 부분이 사 점 일사가 나오면서 좀 낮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 점 일이를 투약했을 때는 이 부분이 사 점 삼일이 나오면서 약간 더 높게 나왔죠. 이 앞전에 국내에서 topline을 진행했을 때도 영 점 오육 투약군에 대해 진행했었죠. 이때 같은 경우는 육 개월 데이터가 나왔었는데 유효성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이번 씨에스알 부분에서 이 부분이 생각보다 좀 낮게 나왔죠. 그리고 에스아이비 같은 경우는 앞전 데이터가 칠 점 이삼 정도가 감소했었죠. 이번에 이 부분이 영 점 일이밖에 감소하지 않으면서 이 관련 부분이 주가의 단기 악재로 반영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씨에스알 자체가 주가의 단기 악재로 반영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임상 결과가 나온 게 아닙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중간 발표랑 삼상 재료가 여전히 남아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공시를 보시면 이번에 유증을 이천오백억 정도 발행을 했죠. 유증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일반 유증이죠. 두 번째가 삼자 배정입니다. 보통 일반 유증 같은 경우는 부채나 채무 성격이 강해서 주가에 악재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죠. 반대로 삼자 배정 같은 경우는 투자나 자금 유입 성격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첫 번째 공시가 팔월 달에 나왔죠. 이때 주가가 사만 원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예정 발행가를 삼만 칠천 원에 발행했죠. 확정 일자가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그리고 신주 배정 기준일이 이번 달 삼 일이죠. 그러면 권리락 일자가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지금 이렇게 일반 유증을 지난 종목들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주가가 권리락 일자에 조정을 받았다가 유증 물량 상장이 되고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반대로 이 권리락 일자의 주가가 급등이 나왔다가 유증 물량 상장이 되면서 낙폭이 확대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일반 유증을 진행하게 되면 발행가를 세 번까지 공지하게 되는데 세 번째 확정 발행가가 높게 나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앞전에 씨엘을 보시면 유증 공시가 나오고 주가가 오천 원 하단까지로 내렸죠. 정확하게 권리락 일자의 주가가 전고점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차이노베이션을 보시면 권리락의 주가가 만 이천 원 하단까지로 내렸습니다. 조정 이후에 유증 물량이 상장이 되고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왔죠. 펩트론이 작년에 일반 유증을 천오백억 정도 발행했었죠. 이때 일 차 발행가를 사만 오천 원에 발행했습니다. 지금 마지막 확정 발행가를 오만 이천 원 높게 나오고 주가가 삼십만 원까지 급등이 나왔죠. 차트를 보시면 첫 번째 지지라인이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구간입니다. 두 번째 지지라인 사만 원에서 육만 원 이 구간이죠. 이 앞전에 주가가 육만 원 상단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단으로 흘러내렸죠. 이 시간으로 주가가 삼만 이천 원까지 흘러내렸죠. 여기서 추가 매수간이랑 단기 매도간을 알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이 권리락 일자죠. 주가가 변동성이 몇 차례 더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해서 대응 문자를 드릴 건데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사삼팔공 삼일오삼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일 번이나 젬백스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추가 매수간이랑 매도가, 비중 얼마까지 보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실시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이 정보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탈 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두 가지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시월 이십사일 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로보스타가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이십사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초가에 진입을 했죠. 매도가를 칠만 육천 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육만 팔천칠백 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팔만 사천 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칠만 육천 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십 퍼센트 정도의 정리가 됐죠. 지금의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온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 제하고 대부분 수익권에 정리됐죠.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삼백만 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도 삼십이죠. 십일이면 삼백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사삼팔공 삼일오삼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일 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 하나 발송해드릴 겁니다. 보시면 이 삼성전자 지분을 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시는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하단에 이 종목명 가려놨죠. 최근에 삼성에서 로봇이나 에이아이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더 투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합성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해서 이십 년도에 클라우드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같은 경우는 이 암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매집 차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천 원 구간에서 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구만 오천 원, 천 퍼센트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천 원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육천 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 레인보우를 보시면 바닥에서 천 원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오만 원에서 다시 이만 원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거의 삼 년 가까이 매집이 이 끝날 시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이만 원에서 만 칠천 원, 육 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 보면 매집이 이 끝날 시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사삼팔공 삼일오삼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공하나 오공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공하나 오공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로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비오엘엘을 검색하시면 볼린저 밴드 수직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이십에서 사십, 승수는 이, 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십오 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엠에이씨디 설정창이 나오죠. 엠에이씨디에서 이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십이에서 구, 장기는 이십육에서 오십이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수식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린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사십, 승수는 이, 종가에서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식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엠에이씨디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십에서 구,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은 구에서 십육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에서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구, 장기는 오십이, 시그널은 이십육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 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stochastic을 등록을 해줄 건데 검색창에다가 S트라 검색하시면 stochastic이 두 개가 나오죠. 이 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 이십, 슬로우 키랑 D는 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엠에이씨디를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엠에이씨디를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십오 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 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괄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괄호 눌러주시면 F까지 괄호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를 한 번 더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괄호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and가 나와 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 부분이 오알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오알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오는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삼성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한 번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이십구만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이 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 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이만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얘도 보시면 이 만 삼천 원에서 단기간에 이만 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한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이 화살표 등록 방법을 피디에프 파일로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공일공 사삼팔공 삼일오삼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피디에프 파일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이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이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서 문자로 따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